구십 년 전통의 술도가 실제로는 쌀벌레 가득한 묵은쌀? 광숙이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뉴스에까지 나오며 장광주가 큰 위기를 맞는데요. 광숙은 그럴 리가 없다며 경찰서에 고소장을 내며 진실을 꼭 밝히겠다고 했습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이십삼 회 예고에서 장광주의 위기가 찾아오자 또다시 등장하는 독고탁. 이 사람이 찾아오면서 이 틈을 노려 장광주를 인수하려고 하나 봅니다. 그러나 광숙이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죠. 뉴스에서는 벌레가 있는 묵은 쌀이라고 했는데 누룩을 빚을 때 온 아줌마들이 증인이 되어주면 되겠네요. 그중 새로 온 아줌마가 있었는데 독고탁이 심어놓은 사람인 것 같아요. 뉴스도 제보만 믿고 방송을 내보내지 말고 확인을 거쳐서 내보내야 한다고 봅니다. 독고탁은 자신이 이제 엘엑스호텔과 사돈이 된다는 착각과 광숙을 꽃뱀이라고 몰고 간 것이 동석에게 먹혔을 거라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건 동석을 모르고 하는 얘기죠. 동석과 광숙은 이제 단순히 납품해주고 납품받는 관계를 넘어 친구 관계가 되었는데요. 광숙이 갑작스런 접촉사고로 쓰러져 동석은 병원으로 모시라 했고 하필 입원한 병실이 동석과 바로 옆에 병실이었죠. 이때 동석은 건강검진을 위해 입원 중이었습니다. 옆 병실의 광숙에게 관심을 가지고 딸이 가져온 전복죽도 광숙을 생각해서 먹지 않고 갖다주며 맛있다고 먹는 광숙의 모습을 보며 좋아했는데요. 광숙이 보는 만화를 서로 나눠보고 벚꽃이 핀 벤치에 앉아 광숙과 음악을 같이 들으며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광숙이 좋아하는 만화책 뒤편까지 박스로 갖다 놔주는 자상함에 끌리지 않을 수 없겠죠. 광숙은 좋아하며 우리 빨리 가서 보자고 했고 동석은 우리라는 말에 좋아했습니다. 마지막에는 화투까지 하게 되면서 광숙은 광박 피박하며 화투에 대해 잘 알아서 잘 칠 줄 알았는데 반전이 있었죠. 칠 줄 모른다는 동석이 계속 이기게 되면서 결국은 소원이행각서까지 받아내는데요. 이 두 사람은 보는 사람들에게 웃음 짓게 만들었습니다. 회장님이 계셔서 병원 생활이 지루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광숙도 동석을 좋아하고 있지만 아직은 스스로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아는 분이냐는 간호사의 말에 친구라고 대답하는 동석과 약간의 놀라는 광숙이지만 만화책도 서로 같이 보고 하는데 친구 아니냐는 말에 광숙 또한 인정했죠. 이런 사이를 모르는 독고탁은 실수를 하는 것인데요. 동석이 광숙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올바르지 않은 것은 싫어하는 까칠한 성격인 것을 독고탁은 모르는 건가요? 만약 독수리 술도가에 독고탁의 음모가 있다는 사실을 동석이 알게 된다면 애들 결혼은 없던 것으로 되겠죠. 장미애는 입원한 동석에게까지 찾아와 애들 결혼을 서두르자고 했는데요. 서로 좋아하는 사이도 아니고 결혼을 밀어붙인다고 되는 것인지. 예고에서 독고세리는 교수님을 좋아한다고 드디어 얘기를 합니다. 펄쩍 뛰는 장미애, 독고탁과 장미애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동석과 광숙은 각자 퇴원을 하며 동석은 아내를 떠나보내고 가장 행복했던 이틀이었다고 합니다. 광숙도 퇴원하면서 가족들과 반갑게 인사했지만 장광주가 뉴스에 나오는 것을 보고 놀라는데요. 뉴스를 들은 동석은 독수리 술도가를 찾아와 광숙을 걱정하는 듯합니다. 장광주가 엘엑스호텔과도 관련 있으니 동석이 도와주지 않을까요? 다음 주에 독수리 술도가는 위기에서 벗어날지 궁금해집니다.